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에이비엘바이오 함께 살펴볼 텐데, 최근에 특정 구간에서 지켜주는 움직임이 있었다라고 한다면 해당 구간을 이탈하고 나서 변동성이 커지고 있죠. 특히나 이십일선을 이탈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다 보니까 추가 급락할 수 있다라는 우려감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막막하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막연하게 불안하다라고 해서 끝낼 종목 절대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죠. 여러분들 여기에서 계속해서 급락한다, 맞겠습니까? 아니라는 거고요. 여전히 기대할 수 있는 일정과 재료들, 그리고 수급적인 부분들 안에서도 걱정할 요인이 전혀 없다라는 거. 오히려 이런 변동성이 나타났을 때 우리가 기회, 마지막 매수 기회로서 체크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앞으로 우리가 에이비엘 바이오를 어떻게 끌고 될지 상세하게 풀어드린 시간 가져볼 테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흘려보지 마시고요. 끝까지 보시고 나서 여러분들만의 기준과 원칙, 목표가를 확실하게 세워갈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 와 있으니까 오늘 준비한 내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적으로 기술적인 흐름부터 좀 체크해 보도록 할 텐데, 최근에 기술 이전에 대한 재료를 가지고 엄청난 주가 급등, 대량 거래량 동반한 장대 양봉으로 주가를 끌어올렸다가 최근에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위아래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고, 최근에 다시 한번 조정권을 만들어가는 과정 안에서 굉장히 미미한 거래량 안에서 변동성이 만들어지고 있단 말이에요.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시는 게 이런 변동성 안에서 그동안의 물량을 장악했던 주체들이 전부 다 물량을 털고 난 거 아닌가에 대한 불안감, 개인들에게 물량을 떠넘기고 떠나는 거 아닌가에 대한 이런 불안감을 가지고 계신 분들 너무나도 많으셨는데, 결과적으로 이게 끝난 종목이다라고 했으면 이런 거래량이 아니고요. 엄청난 이 거래량 동반한 장대 음봉으로 이런 급락이 나타났어야 맞다는 거야. 아니면 윗구간에서 이런 변동성이 나타났을 때 오히려 이런 거래량이 아니고요. 일전에 있었던 이때 나타났던 이 거래량, 이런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락하는 움직임이 있었어야 이게 끝난 종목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지만, 절대 그런 이 고점에 대한 시그널이 나타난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걱정할 부분이 아니다. 오히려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을 보더라도 결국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 안에서의 지금은 매도가 아니라 아래 구간에서의 매수 타점과 다시 한번 올라갔을 때의 이 목표가 설정에 대한 부분들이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 안에서 나타나고 있는 돈의 흐름부터 우선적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려보면, 오늘도 일부 외인 창구 쪽에서 좀 물량을 이탈시키면서 저 변동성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신한투자증권, 제이피모건 이런 외인 창구 쪽에서 물량 이탈에 대한 부분들이 나타나고 있지만, 이러한 물량 자체가 어때요?
만 팔천 주 가지고 이렇게 급락한다? 맞겠습니까? 전혀 아니겠죠. 자, 기간을 좀 더 넓혀서 우리가 또 체크해 본다고 했을 때 최근에 이십 거래일 동안에 윗거래, 윗구간에서의 이 돈의 흐름을 추적해 보면 골드만삭스, 한국투자증권, 메릴린치 이런 외인 창구 쪽에서 여전히 많은 물량을 보유하고 끌고 가고 있는 부분들이 확인되고 있단 말이야. 특히나 아래 구간에서 물량을 집어넣은 게 아니라 윗구간에서 이렇게 공격적으로 물량을 집어넣고 나서 이탈의 흔적이 없기 때문에 여전히 상승에 대한 부분들을 바라보고 우리가 끌고 갈 필요가 있다. 오히려 이런 변동성을 활용을 해서 이렇게 물량을 집어넣는 움직임이 있기 때문에 이들과 함께 우리가 목표가를 높여가면서 끌고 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당장에 이번 주 어떤 일정이 대기 중에 있습니까? 보시면 자, 내일이죠. 내일 미국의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에 대한 부분들이 발표될 예정이 있고요. 그리고 특히나 우리나라 정부에서 코스닥 활성화 대책에 대한 이 발표를 할 예정이 있단 말이야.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확인될 수 있는 일정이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씨피아이에 대한 데이터에 기반해서 내년에 금리 인하가 어떻게 이루어질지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지금 트럼프 정부에서 추가적으로 페드 의장을 교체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고 금리 인하가 추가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해서 또 이야기가 있다라는 거, 그리고 정부에서 코스닥 활성화 정책에 대한 부분들이 발표가 됐을 때 결국은 코스닥 지수를 올려가기 위한 이런 일환으로서 우리가 체크할 수 있기 때문에 결국은 이러한 부분들을 토대로 해서 주가 상승으로 연결될 수밖에 없다. 왜냐? 지금 코스닥 백오십 종목에 에이비엘 바이오가 지금 위치해 있고요. 시가총액 상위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코스닥 지수를 올려가기 위해서는 지금 현재 구백십사 포인트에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다는 거는 최소한 이 천 포인트 이상의 이 지수 상승을 빠르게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에이비엘바이오, 특히나 이 제약바이오 종목군들의 상승이 나타나야만이 코스닥이 올라갈 수가 있단 말이야. 최근에 연기금 쪽에서 비중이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늘어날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있었고, 이재명 대통령도 뭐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최근에 이 국민연금 관련해서 자, 주식이 올라가다 보니까, 국내 주식이 올라가다 보니까 이 재정에 있어서도 탄탄하게 갖춰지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하면서 추가적인 이 국내 증시에다가 투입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검토를 하라, 이런 이야기까지 있었단 말이야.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자금이 추가적으로 유입된다고 했을 때 당연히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부분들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그 가운데서 재료를 보더라도 지금 에이비엘바이오만큼은 구 점 이조 원 규모의 이미 계약 체결에 대한 부분들이 이미 이뤄졌고, 그리고 특히나 이 일라이릴리에서 지분 투자까지 이뤄진 자회사 성격이 강한 부분들까지 있기 때문에 이런 재료들이 여전히 살아있다. 그리고 일전에도 드날리 테라퓨틱스라고 하는 종목이 오 점 이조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고 나서 십 조 이상의 시가총액을 형성을 했다. 그러면 지금 구 점 이조의 계약 체결을 하고 나서 십 조에 머무르고 있다. 이게 맞겠습니까?
최소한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 추가 상승이 나타나도 이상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안에서 이런 내용들, 지금 비만 치료제 관련해서 이 재료들은 여전히 살아있고 화이자 쪽에서 다시 한번 비만 치료제에 올인하겠다라는 이런 이야기까지 있었단 말이에요. 물론 뭐 경쟁사에서 이렇게 올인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다라고 해서 자 불안감을 가질 수는 있겠지만 그게 아니라 오히려 이 시장 자체가 여전히 매력적인 시장이 있고 그리고 앞으로 더욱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에 대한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공격적인 투자가 이루어지고 있다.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도 마찬가지겠지만 그동안에도 상승과 하락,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여기까지 왔고 다시 한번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재료가 노출이 된다고 했을 때 대량 거래량 동반한 장대 양봉을 이렇게 끌어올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은 정확한 매수 타점에 대한 부분들만 준비를 하고 대응을 해갈 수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아무래도 여러분들 혼자 계시다 보면은 자, 불안감에 실수할 확률이 또 높아질 수밖에 없는데 절대 그럴 때는 아니고요. 지금도 늦지 않았기 때문에 미리 여러분들께서 준비를 하고 타점을 잡아갈 필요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앞으로도 남아있는 이 미국 암 학회라든지 지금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들, 이런 분들이 크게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일정에 따른 변동성이 또 나타날 수가 있는 만큼 미리 여러분들께서 준비할 필요가 있겠고요. 이런 부분들 함께 할 테니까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한 번 더 남겨서 볼 테니까 요청하시면 됩니다. 공일공 이일일팔 팔팔사공 이쪽으로 A라고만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전부 다 여러분께 매수 타점과 추가적인 급등 안에서의 매도 타점, 목표가 설정에 대한 부분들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빠르게 A라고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청하신 분들 이곳부터 초대해 드릴 겁니다. 많은 분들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입장을 하시되 다만 여러분께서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인지 제 영상을 보신 분인지는 확인이 돼야 초대드리고 입장 수락을 해드릴 수가 있는 만큼 고민하지 마시고 A라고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여라도 텔레그램 상이 어렵다신 분들은 문자를 토대로 해서 타점이었을 때 얼마의 매수, 얼마의 매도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문자로도 공유를 드릴 테니까 문자 확인 후에 대응을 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러분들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까 자, 제 영상 실시간으로 확인하고 나서 대응이 좀 어려울 수밖에 없기 때문에 문자로도 공유를 드리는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A라고 남겨놓으시면 제가 꼼꼼하게 확인하고 나서 실시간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그 대신에 여러분들 제 채널 성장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 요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고 함께 하시기 바라겠고요. 개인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크게 하시는 실수 뭡니까? 결국에는 더욱더 크게 갈 종목을 빠르게 매도해서 수익을 놓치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이때도 마찬가지였죠. 단기적인 변동성이 나타났다고 해서 매도하셨던 분들, 이 상승 놓치고 나서 얼마나 후회했겠습니까? 지금도 마찬가지로 단기적인 이런 변동성이 있다라고 해서 포기할 시점이 아니라 오히려 기회의 구간 그리고 목표가 설정이 굉장히 중요하다. 함께 타점 잡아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께는 추가 종목 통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게끔 종목도 한 가지 선별해서 가져왔는데 이 종목도 끝까지 보시고 나서 함께 대응을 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나도 중요한 종목이고요. 항상 저를 믿고 따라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렵게 가져온 종목이니만큼 놓치지 마시고 소액으로도 괜찮으니까 함께 하셔가지고 수익 만들어신데 버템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원래는 기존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종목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가능하다는 판단이 되다 보니까 항상 저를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신 분들만큼은 단돈 백만 원이라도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정보주를 이렇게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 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요. 유통비율이 삼십 퍼센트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물량을 장악을 했죠. 보이시는 차트는 월봉이고요. 월봉상 오랜 구간 박스권 매집이 이뤄졌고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박스권 상단에 있던 전고점의 매물대 소화가 끝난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박스권 상단이 지지 구간을 작용을 하면서 대시세 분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가 있겠죠. 트럼프와 엮인 종목이고요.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세력들의 평단가, 목표주가, 자, 모두 다 제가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하시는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 종목 무료로 전부 다 여러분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종목 이름뿐만 아니라 엮인 재료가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서 매집을 할 건지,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거예요. 제가 돈을 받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전부 무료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종목이니까 그 대신에 여러분들 뭘 해야 되겠습니까? 자, 구독과 좋아요 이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일일팔 팔팔사공 제 개인 번호니까 이쪽으로 여러분들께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전부 다 여러분들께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나서 빠르게 답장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그리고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답장을 보내드릴 거예요. 문자로 보내드릴 테니까 자, 구독 버튼과 자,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 번호로 자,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빠르게 남기시고 나서 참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세력 정보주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트럼프가 엮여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세력들 매집이 끝났어요. 유통비율 삼십 퍼센트 안 되는 품절주고요. 이거 대시세 분출되기 전에, 폭등하기 전에 우리도 빠르게 물량을 확보해야 되겠죠. 세력들과 함께 매집해야 되니까 상단 번호로 자, 구독 남겨주시면 빠르게 제가 답장을 남겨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는 백 일의 기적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오십만 원, 백만 원을 가지고 일억을 만들어보자. 열 배, 스무 배 수익을 드리겠다. 이런 취지는 아니에요. 그럼 뭐냐? 최소한 우리가 백 일이란 기간 동안에 계좌 수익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보자라는 취지에서 진행을 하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고요. 백만 원으로 시작을 하더라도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간다고 했을 때 충분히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함께 계좌 수익을 만들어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공일공 이일일팔 팔팔사공 번으로 제 개인 번호니까 참여 두 글자만 남겨놓으시면 참여 의사를 확인하고 나서 초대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에 계속해서 이 달성을 해왔고요. 새롭게 시작하는 만큼 많은 분들 뭐 함께하면 좋겠지만 빠르게 또 선착순으로 여러분들 초대하고 나서 바로 시작을 할 테니까 참여라고 남기시고 나서 함께 보시기 바랄게요.